이거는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유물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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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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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제 그런 일이 있었지? 아니, 제가 그 타이탄인지 뭔지를 쓰러뜨려야 한다고요? 아니, 그게 말이 돼요? 좋았어. 넌 이제 내 동료다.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죠? 이 세계에는 타이탄을 물리치기 위한 세 가지 유물들이 잠들어 있으며 유물이 있는 장소는 공룡들의 힘을 빌려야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즉, 공룡을 길들이는 힘을 가진 남균이님만이 유물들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렇군요. 그 유물들은 어디 있는 거죠? 네, 그건 말이죠. 아, 분명 이쯤으로 가면 보일 거라고 했는데. 어? 저기 뭐가 보인다. 뭐지? 우와! 우와, 저 뭐야? 엄청 큰 티- 피라미드네? 와, 대박. 완전 크잖아? 저기겠지? 빨리 가봐야지. 어? 이게 뭐지? 두개골이 이상하게 발달한 공룡의 박치기에 검은 벽은 무너진다? 이게 뭐야? 두개골이 이상하게 발달된 공룡? 이, 그런 공룡이 필요한 건가? 아, 나도 만만치 않게 돌머리인데 내 머리는 안 되나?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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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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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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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되네. 아, 엄청 튼튼하잖아. 아, 이러지 말고 빨리 그 공룡이나 찾아보자. 아, 여기까지 오면서 그런 공룡은 못 봤는데 어디 가서 찾는다. 아, 어? 아니, 저 이상하게 발달된 두개골. 설마 저 녀석인가? 오, 굉장히 귀엽고 얌전하게 생겼는걸? 머리가 굉장히 튼튼해 보인다. 아, 이 친구 굉장히 얌전해 보이는데 따라와 달라고 하면 따라와 주지 않을까? 공룡아! 너 내 동료가 되라!
정말로 뻥이야.
자, 공룡아! 벽에다가 박치기! 자, 그럼 어디 한번 안을 구경해 볼까? 어, 근데 뭐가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어디에 유물이 있다는 거지? 어, 한번 찾아볼까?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도저히 못 찾겠네. 어? 이 랩은 뭐지? 한번 당겨볼까? 아니, 이런 곳에 숨겨진 문이? 이 안에 유물이 있는 거겠지? 어! 유물이다! 어, 이게 유물인가? 활이네? 화살도 들어있고. 유물을 찾았으니까는 이제 빨리 돌아가면 되겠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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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지? 지진인가? 어, 이상하네. 아, 어이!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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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어, 뭔가 뜨는데? 가디언? 아니, 저 녀석이 입구를 막고 있잖아. 설마 저 녀석을 쓰러뜨려야 되는 건가? 아, 나는 지금 맨몸인데? 아, 아니지. 잠깐만. 이걸 사용하면 되잖아? 좋아. 유물이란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저 녀석으로 한번 시험해봐야겠어. 자, 그럼 간다! 우와! 이게 저 뭐야? 우와, 진짜! 야, 이거 엄청난 활이었잖아? 유물이라는 게 다 이렇게 대단한 건가? 빨리 돌아가서 다음 유물이 있는 장소를 물어봐야겠어. 아, 드디어 마을에 도착했다. 아, 시간이 너무 늦었어. 아저씨! 오, 남균이님, 유물은 잘 찾으셨나요? 그럼요. 이게 바로 그 유물입니다. 오, 이게 그 유물이군요. 역시 대단하십니다. 그럼 바로 다음 유물이 있는 장소를 들으시겠습니까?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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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렇게 시간이 늦었는데 또 어딜 보내려고. 어, 일단 오늘은 좀 자고 내일, 내일 듣도록 합시다. 아, 그럼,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